잡스9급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잡스국어 4편 문학에서 문학적 기법, 반어법, 역설법 구분하겠습니다. 반어법, 역설법을 이제 한자로 먼저 이해를 한번 해볼까요? 반어, 역설, 역으로 말하다 이렇게죠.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데, 딱 반어는 <clears throat> 상황에 반하는 말로 강조, 그 비꼼의 의미가 많습니다. 상황에 반하는 말로 강조한다. 역설은 말을 역으로 함으로 해서 진실을 설파한다. 역설. 이것만 해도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좀 부족하죠. 좀 더 쉽게 우리가 암기하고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어는 영어로 아이러니죠. 역설은 paradox. 자, 반어는 자, 우리가 상황이 나옵니다. 반드시 상황이 반어에는 나옵니다. 반어도 모순적이죠. 역설도 모순인데 반어는 상황과 언어 간의 모순입니다. 역설은 언어와 언어끼리의 모순입니다. 반어는 반드시 어떤 상황이 나옵니다. 어떤 상황. 이거 말씀을 풀어보면 상황이 있으니까 그 상황에 대해서 화자가 말하고 싶은 어떤 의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의도와 상반되는 표현을 해서 하는 거죠. 모순적이지만 그 모순은 언어와 상황에 대한 모순이다. 역설은 언어와 언어 간의 모순이고 이치에 맞지 않아요. 하지만 그 곰곰이 씹어보면 어떤 진실을 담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잘 깼다 또 깨라. 잘 깼다 또 깨라. 어떤 상황이 있죠. 어떤 상황입니까? 누가 뭘 깼겠죠. 깼다. 근데 잘 깼다 또 깨라. 어떤 깨진 상황에서 언어 간 모순, 언어와 어떤 모순이 있는 거죠. 잘 깼다 또 깨라. 아, 이건 뭐죠? 어떤 상황. 잘했다. 이게 뭐야? 비꼬는 거죠. 이게 칭찬하는 거 아니죠? 또 잘 깼다가 칭찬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떤 상황에 대한 어떤 의도를 상반된 표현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어떤 이별을 하는 순간 상황이 있죠. 기분 나쁘죠. 아주 기분 나쁜데 고이 보내드린다는 거죠. 고이. 언어 간의 모순이 있죠. 이게 반어입니다. 역설은 상황보다 언어와 언어 간의 모순입니다. 주로 패러독스. 모순을, 패러독스가 모순 형용이죠. 모순 형용. 형용이 언어 형용사잖아요. 언어 간의 모순 형용.
찬란한 슬픔의 봄. 슬픈 봄이 어떻게 찬란합니까? 언어 간의 말장난이죠. 언어, 그래서 약간 말장난 같은 느낌이 납니다. 하지만 그게 진실이 있죠. 말장난 같은데 그게 진실이 있다. 슬픔을 승화하는 거죠. 아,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했습니다. 님은 갔는데 어떻게 님을 보내지 아니했습니까? 말장난 같지만 여기에는 어떤 위대한 어떤 숭고한 슬픔을 숭고한 어떤 그런 게 있는 거죠. 언어와 언어가 모순입니다. 예. 자, 이제 이 상황을 이제 외우실 때는 이렇게 외워버리세요. 아, 상황이 참 아이러니하네. 상황이 참 아이러니하다. 아이러니가 뭐죠? 반어죠. 상황, 반어는 항상 상황이 나온다. 상황과 언어가 모순이다. 상황이 아이러니하다. 아이러니한 상황이다. 상황이 나오면 반어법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 반어에 대한 어떤 이제 김광규의 희미한 옛사랑의 그림자. 치솟는 물가를 걱정하며 즐겁게 세상을 개탄하고, 물가가 치솟는데 즐겁게 세상을 개탄하고, 반어죠. 어떤 물가가 오르는 상황, 경제적 어려운 상황에서 언어 간 모순을 드러내는 거죠. 광고의 나라, 아름답고 좋은 것만 가득 찬 저기 자본의 에덴 동산, 자본의 개벽 세상, 어떤 자본주의 세상, 화려한 세상, 물질 만능의 세상, 상황에 있죠. 상황에서 저런 언어로 모순을 오히려 비꼬는 거죠. 희망과 행복이 가득 찬 이 상황을 언어로 모순으로 비꼬는 거죠. 영화가 시작하기 전 우리는 일제히 일어나 애국가를 경청한다. 삼천리 화려 강산에. 이 황지우 유명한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 영화 시작하기 전에 애국가 경청, 화려한 화려 강산, 이걸 뭐죠? 실제 화려하지 않다는 거죠. 이 당시 어떤 군부 독재 어떤 당대를 비판하는 거죠. 상황이 너무 상황. 자, 이제 고전의 산문에 보면 춘향이 기가 막혀 내려오는 관장마다 개개의 명관이로구나. 어떤 기가 막힌 상황이 있죠. 이렇게 관장마다 관장이 이렇게 마을 사또가 오는데 그 상황에서 명관이라고 언어로 모순을 모순적인 언어로 쓰는 거죠. 춘향전 왜 먹지를 못하니 괴상에도 오늘 운수가 좋더니만, 마지막 죽는데 현진건 운수 좋은 날, 운수가 좋은데 죽어요. 죽는 상황에서 오늘 운수가 좋더니만 모순된 언어를 씁니다.
이제 반어법은 이제 쭉 이제 작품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주로 어떤 비극적 상황이나 어떤 좀 안 좋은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제목에서 그 내용을 압축할 수 있는 제목에서 반어법이 많이 드러나죠. 운수 좋은 날, 아내가 죽은 운수 좋은 날, 화수분. 화수분은 뭐 계속 끊임없이 나오는 건데 풍부와 정반대인 결핍의 주인공이 등장하죠. 모범 경작생 이런 것들. 꺼피탄 리. 꺼피탄이 뭐죠? 캡틴. 러시아 말로 꺼피탄, 캡틴 리, 대장 리. 기회주의자, 기회주의를 조롱하는 칭호죠. 무슨 캡틴인데 꺼피탄 리인데 아주 기회주의 나쁜 놈으로 묘사하는 거죠. 태평천하, 일제시대를 어려운 거를 태평천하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제 역설을 볼까요? 역설은 어느 상황이 보다 이제 언어 간 언어 간 약간 말장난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말장난 같지만 위대한 진실이 드러나는 거죠. 승무, 두 볼에 흐르는 빛이 정작으로 고와서 서러워라. 너무 고와서 서럽단 말. 고와서 서러워라. 말장난이지만 어떤 그 아름다움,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움을 서러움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고귀함을 표현하는 거죠. 뿌리에게 어리석고도 은밀한 기쁨을 가졌으라. 어리석고도 은밀한 기쁨. 신경림, 우리는 점점 신병이, 도수장을 앞에 와둘 때 점점 더 신병이 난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봄길, 정호승. 사랑보다 소중한 슬픔을 주겠다. 슬픔이 기쁨에게. 어린 개의 시체, 찬란한 빛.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역설적인 언어 시는 굉장히 많습니다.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이육사. 저 캄캄한 대낮 관역이 달려온다. 쭉 한번 보시고요. 또 십자가의 자주제죠. 괴로웠던 사랑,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 조용히 피를 흘리겠습니다. 괴로웠던 사랑, 행복한 예수. 이렇게 언어 간 모순이죠. 광고의 나라. 절망이 꽃피는 광고의 나라. 꽃이 피는데 절망이 꽃핀다. 서정주, 견우의 나라. 우리는 사랑을 위해서는 이별이 있잖아요. 사랑을 위해서 이별한다. 말장난이지만 언어 간 모순, 역설이죠. 아주 유명한 소리 없는 아우성. 소리 없는 아우성이 시니까죠. 패러독스. 그리고 이제 시 말고 법정, 크게 버리는 사람만이 크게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있다. 법정 무소유. 타고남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모란이 피기까지 난 아직 기다리고 있을 때 찬란한 슬픔의 봄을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 이렇게 역설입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하면 반어는 상황에 반하는 말로 강조하는, 역설은 말을 역으로 해서 진실을 설하는 거다, 설파하는 거다. 그래서 외우실 때 상황 둘 다 모순이, 어차피 모순 형용인데 반어는 반드시 상황이 나온다는 상황, 어떤 상황. 그리고 그 상황은 뭐죠? 의도가 있죠. 그 상황에 대해서 화자가 하고 싶은 말이 있죠. 의도. 그에 상반되는 말을 하는 거죠. 상황이 참 아이러니하다. 이렇게 하시면 반어와 역설 구분하실 겁니다.